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포켓몬 경매 이묵님이랑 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잘하세요.
자, 이렇게 초대가 됐어요.
시작한 사람이네요.
제가 룰을 잘 모르는데 시청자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님 때문이죠. 제가 볼 땐 님 빼곤 다 알 것 같은데 룰 웬만하면.
아, 그래요? 아. <laughs>
아이고 룰 설명도 오랜만이다. 자, 위에 보세요 저기. 그냥 찌르세요. 갑시다.
오케이.
조수씨. 아니 노예씨.
네?
뭐요?
아니요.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그래 일하거라. 경매 주제.
네.
예.
이가 이걸 왜 배워요?
그럼 첫 번째 포켓몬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매가 오랜만에.
이 나무킹 이걸 왜 배워?
한번 일단 사보면 알 거예요. 일단은
아, 오케이 오케이. 전 10개. 여기 나오려 하는데?
제가 자유를 원해도 여기에 결계가 쳐 있는 거예요.
아. <laughs>
오씨, 방금 존내 씹덕 같았어. 자, 10개죠? 저 14개요.
14개, 15개,
네. 16개.
17개.
25개.
아, 가져가세요.
오케이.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알뜰살뜰하게 써야지 이득이기 때문에.
기술이. <laughs> 아,
<laughs> 네, 좀 망한 것 같네요.
기술은 좋아, 진짜로.
아, 기술이 좋다고?
근데, 너가 기가 이걸 왜 배운지 모르겠어. <laughs> 진짜로. 다음 갑시다.
자, 다음 포켓몬. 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야, 이거는 저는 30개.
달콤하네. 저는 40개.
어? 50개.
그러면 45개.
어? 45, 저 50개.
45. 50개. 55개.
오, 한 세트.
오케이, 가지세요.
아, 오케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기술 좀 볼까? 오, 나쁘지 않아. <laughs> 오, 나쁘지 않아.
기술은 전체적으로 좋은 것 같아.
오,
뭐예요?
뭐예요?
화동탄입니다. 화동탄 기술 비전.
5개.
가지세요.
<laughs>
그러면 사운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울음소리 없죠?
아니요, 방금 울었어요.
울었다고요?
울었다고요? 잠깐만, 나 소리 좀 키우자.
다시. 아, 들었다.
바로 드레캄이었고요.
어?
아, 들캄이었네. 나 절갑거린다고 들었는데 못 들었네.
드레캄 나쁘지 않다. 절갑. <laughs> 울음소리가 절갑.
나 절갑거린 줄 알았어.
2,000 years later.
45. 일단은 나는 포켓몬이 좀 별로 없어서 사야 되는 게 좀 분명하긴 해.
안녕하세요.
와,
어?
야,
<laughs> 이거 얼굴을 뚫었는데요?
와!
선생님 왼쪽에도 삐져나와요.
아, 왜? 아, 이거 40개 갑시다.
<laughs> 이게 왜 이렇게 크니?
그러면은 50개 갑시다.
저는 한 세트 갈게요.
님 여기서 따라오면은 다음에 살 거 없잖아요.
아, 근데 그래서 님 드리려고요. 가세요.
나 몇 개 불렀지?
50개, 50개, 50개. 맞나? 50개 맞나?
기다려봐, 녹화 끊고 다시 돌려봄.
아, 그거 아닌데.
다시 한 개, 오케이, 가세요.
얘 기수. <laughs> 이거랑 바꾸겠습니다.
메뉴 주세요.
네. 자, 이벨타르 먼저 나오고.
오,
드래곤 다이브! 오케이.
우와,
<laughs> 잠깐만, 마비 뭐야? <laughs> 아니, 저거 뭐야? 깨 불세.
속임수, 엉마비, 눈보라, 효과 없죠?
왜 아파? 아니야. 드래곤 다이브. 어?
얘 별이야, 눈보라. <laughs> 안녕히 가세요.
못 봤어요. 아, 씨.
안녕히 가세요.
그러면은 킬가르도 나와.
킬가르도?
어허.
킬가르도? 킬가르도가 뭐 약하지? 기다려봐, 생각 잘해야 돼.
인파이트.
생각 잘해야 돼, 생각 잘해야 돼. 오케이, 찾았다. 속임수. 와, 블레이드 폼.
어?
아파요. 속임수. 난 왜 얘가 더 빠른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포켓몬을 바꿔주는 게 나을 것 같다.
오, 잘 골랐어. 가볍게 눈보라.
메가진화하고
오. 오, 다행이다. 이베타가 제일 세 보였는데.
10만 볼트로 가자. <laughs>
내가 얘 풀인 것 같은데?
야, 10만 볼트 가자. 야, 이씨.
오, 간지럽고.
<laughs>
아, 효과 별로야. 아, 더 쳐보세요.
번개. 아, 계약한데?
아, 이것도 효과 별로네.
번개.
효과 그냥 다 별로네. 가볍게. 아, 오, 잘못 꺼냈다.
아, 오케이. 오, 레쿠자. <laughs> 레쿠자. 번개.
아, 근데 얘 꺼내려고 했어.
빗나갔다고?
빠름정정. 생각보다 맞추기 힘들어요, 그거.
드레캄 나오고
드레캄.
파워 휩.
용의 파오동. 참고로 이렇게 드래곤 타입이라 두 배예요, 빠이.
맞다. 아, 맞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가 왜 이 기술을 갖고 있지 졌구만. 아, 나 얘한테 <laughs> 드래곤 기술 있을 줄 알고 꺼냈더만. 아,
생각을 잘 했어야 돼요.
그러면 킬가르도 나오자.
<laughs> 내가 오, 잘 골랐어요.
아, 버텨줘.
하지만 용의 파동 안 맞아요.
인파이트.
얘 비행이에요.
와, 확실히 레쿠자 빠르다.
얘 비행이에요. 그리고
아, 블로스터 얘. 아씨. <laughs> 어?
안감이죠? 아, 뭐야? 귀여운 친구네. 어머, 조금만 해라.
스톤에지.
때려보실래요? 때려보실래요?
<laughs>
오, 아, 좀 아픈데? 잠시만, 괜히 바꿨나?
손에지.
섀도우 다이브. 슝! 사라졌어.
잠깐만.
까꿍.
오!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미친. 숨어. 오케이, 스톤 엣지 다 썼죠? <laughs>
어? 아, 내 길동무네. <laughs> 씨.
길동무.
아니, 길동무 뭐야? 아,
<laughs> 아, 잘 낚여줘서 가.
드레캄 나와.
때려보세요. 가라, 멸망의 노래.
파워힙.
이제 내가 이거 제가 마지막이거든.
파워힙. 씨, 이게 뭐야?
자, 멸망의 노래 불렀으니까 자, 이제 네오닉스 한번 까꿍하고, Weather Clear 좀 칠게요. 아, 명령어 좀 칠게요. 됐어요. 오케이. 됐다. 자, 마지막으로 레쿠자도 한번 봐야지, 그지? 레쿠자도 한번 보고
아니 씨, 번갈아 가면서 이게 뭐 하는 거야?
마지막에 따라키 한번 딱 보여주면은 사라지겠지?
와, 씨.
딜컴 어디 갔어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드레캄이 하늘 날아가지고.
딜컴 어디 갔어요? 나 왜 안 보이지?
<laughs>
아, 미국 갔어요. 아, 슬프네요.
애도를 표합니다.
어떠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아, 근데 재밌긴 하네요, 확실히.
어떠셨나요?
경매 처음 해봤는데 이거 경매가 아니라 뭐야, 근데 이거. <laughs> 네. 자, 이렇게 경매 컨텐츠 처음 해봤는데 역시 이묵님 잘하십니다. 저는 처음 해봐서 어색했는데 자, 이렇게 패배를 하게 되었네요.
굿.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
바이. 끝.
하이.